고생 많지. 그래도 병장이니까 곧 제대하겠네.
응. 2개월 남았어.
2개월 후엔 너도 다른 전선에 있게 될 거야. 바로 취업 전선이지.
아, 형. 형 아직 취직 못했어?
그게 쉬운 일이 아니야. 너도 곧 알게 될 거야.
난 취직했는데.
뭐?
아, 형 모르는구나. 청년장병 SOS 프로젝트.
뭔데 그게?
전역하기 전에 직업상담사가 1대1로 취업상담을 해줘.
전기과라고 하셨죠?
네.
재현 씨 같은 경우에는 분야가 굉장히 다양하게 많아요. 전기전자라든지 아니면 통신 쪽으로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구직 희망서를 바탕으로 희망 연봉, 직무, 소재지에 맞는 기업을 발굴해서 면접 날짜까지 잡아줘.
전기과라고 들었는데 군에선 보직이?
네, 공병단입니다.
아, 좋네.
그뿐만이 아니야. 부족한 역량을 보완하기 위해서 분야별 전문 교육과 현장 체험까지 제공한다고.
자, 저쪽 가서 드릴을 한번 쳐볼래?
네.
그렇지, 레벨 좀 더 내려봐. 어, 좋아. 잘하고 있어.
아, 감사합니다. 이게 다가 아니야, 형. 창업사관학교에서 창업 준비도 할 수 있고, 국방 취업 박람회에 참가해서 다양한 직업들에 대해서 알아볼 수도 있어.
실화냐? 나 간다. 어, 형, 어디 가?